우리 주변의 분들과 다시 한번 인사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아멘. 자, 오늘 예배하시는데 좀 안 보이시는 분도 계세요. 어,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휴가철이니까. <laughs> 예, 잘 또 휴가 보내시고 회복하시도록 또 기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날마다 우리에게 은혜 주시는 또 회복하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가 예배하시는 여러분의 삶에 또 방송으로 아, 또 함께 참여하시죠. 우리 방송으로 참여하시는 우리 여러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에 충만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오늘 말씀의 제목은 기회를 놓친 사람 가룟 유다, 기회를 놓친 사람 가룟 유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견디기 힘든 고통들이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을 당하는 분들도 계시고 또 삶의 자리에서 만나는 실패라던가 상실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고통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 고통 가운데 또 하나의 어리, 어려운 이 고통이 있다면 아마 배신을 당하는 고통이 아닌가 싶습니다. 내가 그렇게 믿었던 누군가에게 하루아침에 배신을 당하는 그 느낌이 어떨까요? 믿음과 의리를 저버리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참 많지요. 자, 오늘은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배신의 아이콘이라고 할 수 있는 가룟 유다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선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잠깐 나눴듯이 유다라는 이름의 뜻은 찬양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가룟 유다라는 사람의 삶을 보니까 전혀 찬양과는 거리가 멀었던 인생이었음을 알 수 있죠. 자, 여러분, 가룟 유다가 처음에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을 때 그에게는 어떤 목적이 있지 않았습니다. 내가 예수님 배반해야지 이런 목적 가지고 의도적으로 접근한 게 아니라 그 역시 예수님의 부름을 받고 내가 제자의 삶을 살리라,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리라, 이런 마음을 가지고 분명히 공생애 예수님과 함께 시간을 보냈다는 거죠. 자, 그것을 알 수 있는 모습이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초창기 가룟 유다의 모습을 보면 제자들 가운데 상당히 존재감이 있습니다. 그 존재감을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오늘 본문 보세요. 육, 이십구 절입니다. 자, 유다가 뭘 맡은 사람인가요? 돈궤를 맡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으로 이야기하면 재정부장, 재정부장인 겁니다.
자, 여러분 보시죠. 어떤 모임에서 재정을 누군가에게 맡길 때는 그냥 정말 아무에게나 맡기지 않습니다. 공정한 사람, 투명한 사람, 일을 잘 할 수 있는 이런 사람에게 맡기지요. 누구에게나 의혹을 사지 않고 정직하게 관리할 수 있는 사람에게 보통 재정을 맡기지 않습니까? 가룟 유다가 처음 이 재정을 맡은 건 그가 그런 사람이었다는 것을 반증해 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사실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면 재정부장 할 사람이 뭐 가룟 유다밖에 없었을까요? 아니죠. 직업 자체가 세리였던 마태, 늘 돈을 계산하던 사람이잖아요. 그럼 그 사람에게 맡길 수도 있는데 가룟 유다가 맡았어요. 또 다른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 오병이어 기적이 나타날 때 예수님이 누구에게 물으셨습니까? 빌립한테 물으셨잖아요. 우리가 이거 어떻게 준비해야 되냐? 그랬더니 빌립이 어떻게 합니까? 이 수많은 사람들이 먹으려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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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정이 필요합니다. 셈이 굉장히 빨랐다는 거예요. 자, 빌립도 있었어요. 마태도 있었어요. 그런데 재정을 누가 맡았습니까? 가룟 유다가 맡았어요. 자, 이는 그만큼 가룟 유다가 신뢰받았던 사람이고 영향력도 있었던 사람이라는 것을 반증해주는 내용이 바로 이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런 이 중요한 이 가룟 유다가 그의 결말이 어떻게 되었는가 보시죠. 자, 이게 그의 결말입니다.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놓고, 이 은이 자기가 이 사람들에게 받았던 은이죠. 던져놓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이게 가룟 유다의 인생의 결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시작도 참 중요하지만 결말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오늘 본문이 보여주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가 아무것도 얻은 것도 없고 아무것도 누린 것도 없이 그냥 그렇게 자신의 삶을 마감했습니다. 얼마나 추하고 안타깝습니까? 자, 오늘 이 가룟 유다의 삶을 우리가 함께 살펴볼 텐데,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영적인 교훈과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마음을 지키지 못하면 모든 것을 잃어버린다는 겁니다. 자, 오늘 가룟 유다가 주는 가장 큰 교훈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가 마음을 지키지 못했더니 그 삶이 무너졌다는 거죠. 자, 그러면 그가 이렇게 마음과 몸이 모든 삶이 무너진 이유가 무엇인가? 그가 타락한 이유를 살펴보아야겠지요. 그가 타락한 가장 큰 이유가 무엇인가? 사탄의 공격에 넘어간 겁니다.
자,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 절부터 말씀을 보겠습니다. 자, 화면에 나와 있습니다. 열둘 중에 하나인 가롯이라 부르는 유다에게 뭐가 들어갑니까? 사탄이 들어가니. 사 절입니다. 이에 유다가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대장들에게 가서 예수를 넘겨줄 방도를 의논하매, 계획적인 거죠. 의논합니다. 그들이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언약하는지라. 유다가 허락하고 예수를 무리가 없을 때에 넘겨줄 뭘 찾습니까? 기회를 찾았다. 사탄이 들어가고 나서 이 유다의 삶을 아주 치밀하게 이끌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여기서 악인의 특징이 나오죠. 악한 사람들은 치밀해요. 대충 악을 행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치밀하고 성실한 사람들이 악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죄도 함부로 못 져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자, 오늘 삼 절 방금 보셨죠? 삼 절에서 사탄이 어떻게 합니까? 들어갔답니다. 들어갔다. 자, 이 들어갔다는 표현을 보면 이런 의미가 있어요. 어떤 상태에 들어갔다. 어떤 상태. 가룟 유다의 어떤 상태? 틈이 생긴 거예요. 틈이. 그 틈으로 사탄이 쏙 하고 들어간 겁니다. 자, 가룟 유다의 상태가 사탄이 들어가기에 아주 적합한 상태였다. 이것을 보여주는 게 삼 절에 들어갔다 의미입니다. 자, 그러면 이 가룟 유다의 마음의 상태가 어땠길래, 어땠길래 사탄이 들어갔을까요? 자, 이것은 요한복음 십이 장을 좀 찾아봐야 됩니다. 자, 요한복음 십이 장 보실까요? 자, 여러분 성경 찾아보시죠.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부터 보세요. 일 절부터. 자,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부터 보시면 이 내용이 뭐냐면 마리아가 예수님의 이 발에 향유를 부어서 발을 씻겨드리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준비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자, 이때 가룟 유다가 말하죠. 이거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면 얼마나 좋겠는가. 오 절에서 말합니다. 자, 그런데 육 절 보시죠. 요한복음 십이 장 육 절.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뭡니까? 도둑이라. 야, 요한의 이 기자가 아예 그냥 이 사람을 도둑이라고 그냥 정죄해 버렸어요. 돈궤를 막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간다. 횡령하는 거죠. 그런 상황입니다. 여러분, 여기 훔쳐갔다라는 말의 원어를 보니까 미완료 능동태입니다. 적극적으로 계속해서 끊임없이 그 돈궤에 손을 댔다는 겁니다.
여러분, 최근 뉴스에 보시면 기가 막힌 금융사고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어느 직원이 몇 년간 뭐 이게 단위가 너무 커요. 몇백억을 횡령했다. 몇십억을 횡령했다. 그런데 회사에서는 전혀 몰랐다. 뭐 이런 뉴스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돈을 횡령해서 어디에 썼는가 보니까 빚 갚고 도박하고 주식하면서 다 헛된 것들에 썼더라. 뭐 유익한 게 아무것도 없죠. 당연하죠. 죄로 인해서 악한 것으로 벌은 것이 어떻게 그게 선한 것에 쓰이겠습니까? 그런데 그 근원을 보니까 뭐가 있어요? 마음의 탐욕, 욕심, 탐심, 이거죠. 여러분, 성경에서 사탄이라고 하는 이 존재의 뜻을 보면 이런 뜻이 있어요. 틈을 파고드는 자. 이게 사탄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이 사탄이 유다에게 들어갈 수 있었던 것은 무슨 틈이 생긴 겁니까? 욕심이라는 것에 틈이 생겨서 그 욕심의 틈을 타서 바로 들어간 거고 그를 아주 치밀한 사람으로 바꿔버린 겁니다. 마음에 탐욕이 생기니까 틈이 생기고 사탄이 들어가요. 여러분, 여호수아서를 보면 대표적인 사건 나오죠. 이스라엘이 아이성을 점령하려고 할 때 크게 실패했어요. 왜 실패했는가 보았더니 여리고성 점령하던 그 전쟁에서 아간이라는 사람이 탐심을 냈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노략한 물건 중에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이백 세겔과 그 무게가 오십 세겔 되는 금덩이 하나를 보고 뭐라고 합니까? 탐내어 가져갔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보소서, 이제 그 물건들을 내 장막 가운데 땅 속에 감추었는데 은은 그 밑에 있습니다. 자, 보고 탐내요. 욕심이라는 것이 사탄이 들어오기에 얼마나 좋은 환경인가, 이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지금 탐내었다라는 이 원어를 보니까 이런 뜻이 있어요. 기쁘다, 기쁘다, 즐겁다. 훔치는 게 기쁘대요. 훔치는 게 즐겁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세상에 악이 주는 모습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왜 아간이 이것들을 훔치면서 기뻐했을까요? 간단하죠. 하나님으로 인한 기쁨이 마음에 없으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마음에 가득 채워지지 않으니까 요 빈틈 요만큼을 세상 것으로 채우니 이게 점점 야금야금 하나님 마음을 갉아먹게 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이 자주 강조하는 내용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탐욕을 경계하라고 그래요.
쓸데없는 욕심내지 말라고 합니다. 자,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아멘. 여러분 보세요. 오늘 바울 사도가 이 말씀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때 반드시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되는 게 있다. 시기, 질투, 미움 이런 것보다 더 먼저 못 박아야 될 게 뭔가요? 정욕과 탐심. 가장 먼저 못 박을 게 바로 이거예요. 다른 사람을 돌보지 못하는 거, 뭐 이기적인 마음, 개인주의적인 마음 이런 것보다 더 앞서는 것, 가장 먼저 중요한 것, 정욕과 탐심. 그런데 이거에 다 포함되는 거예요. 욕심, 나만 사랑하는 것 욕심이죠. 나누지 않는 것 욕심이죠. 이기적인 것, 개인주의적인 것 다 욕심이죠. 나 중심의 욕심. 결국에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세상의 가치관뿐만 아니라 탐심, 욕심 이거 다 내려놓으라 이야기하죠. 자, 에베소서에도 말합니다. 자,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자, 우리가 새 사람이 되려면 뭘 버리라고 합니까? 옛사람을 따르래요. 옛사람을 버리래요. 그런데 어떤 옛사람이에요? 욕심을 따라가는 옛사람을 버려야 새 사람이 된다. 여러분, 우리가 매주일 예배하고 말씀으로 우리를 비추어 봐도 내가 새롭게 되어야지 결단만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전에 세상의 욕심을 따라가는 내 자아, 이거를 내려놓지 않고서는 새 사람으로 거듭날 수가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자, 성경은 또 이야기해요. 자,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자, 성경은요, 여기저기에서 여러 곳에서 우리의 탐욕이 얼마나 우리를 죄악의 길로 이끄는지를 경고하고 있어요. 사탄의 공격, 우리 마음에 틈이 생기면 공격이 임한다 말합니다. 자, 그러면 그러면 탐욕만 우리의 마음에 틈을 만들까요? 그렇지 않지요. 오늘 말씀 보니까 여기 뭐라고 해요? 근심, 많은 근심, 염려, 불필요한 세상의 걱정들, 또 교만한 마음들, 이런 것 다 모두 사탄의 공격을 받을 만한 틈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오늘 이 유다의 모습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영적인 교훈이 무엇인가? 틈, 영적인 틈이 생기지 않도록 마음을 잘 간수하자는 겁니다.
자, 그러면 마음을 잘 간수하는 방법이 있겠죠? 그게 뭔가? 방금 살펴본 아간에게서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세상의 것을 기쁨으로 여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만을 기쁨으로 여기는 것. 자, 그렇다면 하나님만으로 마음을 기쁘게 여긴다는 게 뭐냐? 그 기쁨의 근원이 뭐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 여러분, 지난 한 주간 어떻게 살아오셨습니까? 하나님 말씀으로 마음을 채워오셨나요? 말씀의 기쁨이 내 안에 가득 차 있었습니까? 우선 이것이 되면 사탄의 공격도 넘어설 수 있다고 합니다. 자, 느헤미야 팔 장 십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이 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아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다. 자, 이때가 어떤 상황입니까? 사람들이 수문학 광장에 모여서 하나님 말씀 들어요. 말씀 듣고 나니까 내 자신이 보여요. 회개하고 눈물을 흘리고 있는데 그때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야기하죠. 너무 근심만 하지 말아라. 하나님 말씀이 우리 가운데 들려졌고 회복되었으니 하나님 말씀으로 인해서 기뻐하면 그것이 우리의 힘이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전체적인 얼개를 보시죠. 사탄의 공격이 있을 때 그 틈을 만들지 않는 방법이 뭐냐? 무엇으로 메울 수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 말씀이 내 안에 계속해서 들려지고 내 안에 채워지고 부어지게 되면 사탄의 공격의 틈이 생기지 않는다는 거죠. 여러분, 이것만 잘 돼도 얼마나 우리의 신앙생활이 행복하고 즐거운지 모릅니다. 우리의 기쁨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 안에 있습니다. 말씀이 내 안에 계속 들려지면, 내가 말씀에 집중하면 그 집중된 말씀이 우리의 삶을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우리를 너무 과신할 때가 있어요. 내가 신앙생활을 몇, 몇 년 했으니, 내가 어떤 직분을 맡았으니, 내가 신앙생활에 이런 모습이 있으니 나는 괜찮을 거야. 아니요. 누구도 이런 장담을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가룟 유다가 이렇게 넘어갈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도 틈이 생기니까. 여러분, 우리, 우리 가운데 틈이 얼마나 많습니까? 사탄이 공격하기 좋은 틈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오늘 본문은 이야기합니다. 아무리 인간적인 노력을 해도 하나님 말씀으로 내 마음을 채우지 않으면 틈이 생기고 넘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 한번 우리 노력해 보시죠. 하나님 말씀은 어떤 모양으로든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에 가득 채워지게 하십시오. 그래서 어떤 틈도 생기지 않고 영적인 승리를 이루게 하옵소서. 말씀을 통해 승리할 수 있는 거룩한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기회를 놓치지 말라는 것입니다. 기회를 놓치지 말라.
가룟 유다에게서 가장 슬픈 일, 그가 기회를 이게 놓친 건 아닌 것 같아요. 차버린 거예요. 예수님이 기회를 여러 번 주셨거든요. 근데 그걸 그냥 정말 보기 좋게 찼습니다. 자, 오늘 본문 십삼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과 이 절. 자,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뭐라고 하십니까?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그 다음에 이 절을 보세요. 벌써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다. 여러분, 일 절과 이 절 말씀의 연속성을 보셔야 돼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셨다. 그런데 그 다음 바로 등장한 인물이 누구예요? 가룟 유다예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가룟 유다처럼 예수님을 팔아 넘기는 그 사람까지도 예수님이 끝까지 사랑하셨다. 여기서부터 예수님은 가룟 유다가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셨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가룟 유다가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몇 번 주세요. 자, 여러분 오늘 말씀 십삼 장 십 절 보세요. 십 절 보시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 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뭐라고 합니까? 다는 아니다. 자, 요때 가룟 유다에게 경고하시는 거예요. 자, 십일 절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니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가룟 유다 들으라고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전체적으로 말씀하시는 것 같지만 딱 한 사람은 알아듣겠죠. 어, 저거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네. 기회 주신 거예요. 이때까지만 해도 돌이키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가 기회를 차버려요. 자, 그 다음 또 하나의 기회가 나오죠. 자, 오늘 본문 이십일 절 제자들과 식사하실 때입니다. 이십일 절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요 이 마지막 경고입니다. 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님 모든 상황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 마음의 걸음을 멈추라고, 하지 말라고 예수님 지금 경고하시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십육 절 보시죠. 예수님께서 떡 한 조각을 적셔서 가룟 유다에게 주십니다. 자, 그 당시에는 고대 근동지방에서는요, 호스트가 이제 게스트에게 이렇게 떡을 찍어주는 것이 최고의 호의를 보여주는 겁니다. 근데 여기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거죠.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마음, 마지막 기회야.
그리고 또 하나, 내가 너를 끝까지 섬길 거야, 사랑할 거야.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게 이십육 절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행동을 통해서 예수님은 다시 한번 가룟 유다가 돌이킬 기회를 주셨는데 전혀 그 마음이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말씀하세요. 네가 하려는 일을 속히 해라. 이제 예수님이 최후 통첩하시고 끝내시는 거예요. 기회가 상실된 겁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의 경고와 암묵적인 회개의 경고를, 경, 권고를 받았음에도 돌이키지 않았던 이 가룟 유다의 모습, 이 모습을 통해서 성경이 전하는 메시지가 뭐냐면 주님 앞에서 이중성의 가면을 쓰지 말라는 겁니다. 자, 보세요. 가룟 유다가 얼마나 이중적인지 볼게요. 이거 우리가 버릴 겁니다. 버려야 되는 신앙생활로 버릴 거예요. 자, 이십일 절 보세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너희들 중 하나가 나를 팔 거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런데 제자들의 반응을 보세요. 이십이 절 보세요. 제자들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같이 읽어보실까요? 제자들이 서로 보며 누구에게 대하여 말씀하시는지 의심하더라. 자, 열세 명이 모여 있잖아요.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아무도 몰랐대요. 서로 의심했대요. 이해가 되십니까? 이해가 안 됐어요? 한 번 더, 한 번 더 설명해 볼까요? 서로 의심했대요. 서로. 아, 가룟 유다구나. 누군가가, 베드로가, 요한이 가룟 유다구나 찍어서 너지? 아무도 말하지 않았대. 서로 의심만 했대요. 서로 의심했대요. 이 말의 의미는 뭐예요? 가룟 유다의 표정이. 여러분, 포커페이스란 말 아시죠? 자신의 폐가 무엇인지 들키지 않도록 표정 관리하는 것. 지금 가룟 유다가 이 현장에서 나도 아니야, 누구야? 가룟 유다도 옆에 있는 사람에게 야, 누구한테 말씀하시는 거야? 지금 이러고 있다는 거예요. 속으로는 저거 난데 하면서도 겉으로는 아닌 척. 자, 우리가 그렇게 살지 않습니까? 아, 아니에요. 저만 그래요? 저만 그래요? 속마음은 우리 안에 더럽고 죄악 등이 가득 차 있는데 겉으로는 괜찮은 척, 믿음 좋은 척, 신실한 척, 하나님만 생각하는 척, 맨날 세상 사랑하고 그렇게 다니면서, 오늘 가룟 유다의 모습이 우리 아닌가요? 이십이 절에서 그거 바로 보여주잖아요. 여러분, 성경은 예수님을 배반할 사람이 가룟 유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려주고 있어요. 그럼에도 정작 그 현장의 제자들은 아무도 몰랐어요. 그러니까 가룟 유다가 표정 관리 너무 잘한 거예요.
자, 이십칠 절입니다. 또 나와요. 예수님 말씀하세요. 네가 하려는 일을 속히 해라. 이렇게 말씀하실 때 제자들이 또 어떻게 반응했나 보시죠. 자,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 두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이 말씀을 무슨 뜻으로 하셨는지 그 앉은 자 중에 아는 자가 없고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므로 명절에 우리가 쓸 물건을 사라 하시는지 혹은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 하시는 줄로 생각하더라. 자, 여전히 여전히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한 사람이라는 게 드러나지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지금 표정 관리를 굉장히 잘하고 있는 겁니다. 철저하게 포커페이스 하는 거예요. 내면에 이미 사탄이 있거든요. 들어갔어요. 그런데 현장에 있는 모든 제자들을 속이는 침착함, 얼마나 이중적인가요? 아, 이거 보는데 소름 끼치더라고요. 그건 더 소름 끼친 게 뭐냐면, 야, 이게 나구나, 이렇게 생각하니까 얼마나 부끄러운지요. 내면에 이미 악한 생각으로 가득 차 있는데 겉으로는 아닌 척하고 있는 것. 여러분, 오늘 이 가룟 유다의 모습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게 있죠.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인데 감출 게 없는데 왜 감추려 하는가? 주님 앞에 나갈 때 정직하게 그냥 그대로 나가면 되잖아요. 다윗도 여러 번 얘기하죠. 하나님께 나갈 때 슬프면 슬픈 대로, 기쁘면 기쁜 대로 그냥 정직하게 나가라. 주님이 원하시는 건 진짜 정직한 것이지, 솔직한 거지. 왜 이리, 이리, 이리저리 빙빙 둘러대면서 그런 거 하지 말라는 거죠. 여러분, 혹시 우리다, 우리에게도 이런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겉으로는 괜찮은 것 같은데 아, 속으로는 이미 막 꼬일 대로 꼬여 있는 거, 어, 그런 거 하지 말자는 겁니다. 우리 주님 보시기에 그게 결코 영적인 건강함을 유지할 수가 없다는 거죠. 자, 이렇게 자신에게 허락된 기회를 놓친 그 유다의 현실이 뭔가를 성경은 마지막 절에 이야기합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 절 같이 읽어볼까요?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로라. 꼭 성경이 밤이란 표현을 쓸 때를 보면 은유가 있어요. 밤에 은유가 있죠. 유다가 영적인 죽음에 이르렀다. 이거 보여주는 겁니다. 죄, 수치, 이 시간으로 완전히 들어가게 돼버렸다. 이걸 보여주는 게 밤입니다.
결국 그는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게 되지요. 여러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보시죠. 마귀에게 틈을 주는 순간에 우리 역시 무너지게 될 수 있고, 언제나 하나님 말씀으로 마음을 채우지 않으면 우리는 틈이 생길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 신앙생활 점검하라는 거죠. 우리에게도 오늘 가룟 유다처럼 위선적인 모습이 있지 않은가? 위선적인 모습. 겉으로는 신앙 좋은 척하지만 속으로는 온갖 더러운 것들이 가득 차 있지 않습니까? 믿음 있는 척하지만 누군가를 이용해서 나의 유익을 삼고 섬김과 배려보다는 이기적인 마음을 품고 있는 게 아닌가. 하나님 백성다운 삶을 살아가려면 오늘 우리 안에 있는 가룟 유다와 같은 이, 이 못된 습관들, 못된 성품들, 이거 내려놓지 않으면 안 된다고 오늘 본문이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오늘 한번 생각해 보시죠. 내 안에 이중적인 모습들, 내 안에 내가 너무 많아요. 그 이중적인 모습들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하나님 말씀으로 가득 채워가는 겁니다. 결단만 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살아내는 것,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죠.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원수 마귀가 공격하지 못하도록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 말씀으로 가득 채워내시고요. 또 무엇보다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고 진실함. 물론 정직하고 진실하면 서로 불편해질 수 있어요. 내가 너무 솔직하게 얘기하면 상대방이 불편해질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정직하고 진실한 그 관계가 이루어지면 그것들이 오히려 더 신앙에 유익을 줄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이 정직하고 진실한 믿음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